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오늘은 스피드 다육에서 화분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가격 착한 오색 화분도 있고요. 명품 서인경 화분도 있습니다. 많은 아가들 준비했거든요. 천천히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 아이 꽃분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빨간 포트 분갈이 해주기 너무 좋은 거고요. 색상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는 어, 지름 팔 센티미터, 높이 팔 센티미터, 개당 육천 원입니다. 개당 육천 원인데 두 개를 구매하시면 만 원에 주신다고 하십니다. 이 아이 지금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를 시키면 색상이 겹치지 않게 어, 해서 드릴 건데요. 지금 흰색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한 열 개를 구입하신다 그러면 흰색이 좀 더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런데 흰색만 이렇게 나란히 놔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 어, 팔, 지름이 팔 센티미터, 높이가 팔 센티미터라서요. 빨간 포트 분갈이 해주기 딱 좋고 이렇게 예쁜 꽃이 있습니다. 굽다리 안정적인 굽다리 세 개 있고요. 배수구도 엄청 좋은 이 아이는 한 개에 육천 원, 두 개는 만 원입니다. 이 아이 빨간 포트를 제가 꽂아봤는데요. 너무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빨간 포트가 쏙 들어가는 이 화분, 어, 깨끗한 화이트 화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를 구입하시면 이렇게 색상 있게 해드릴 거고요. 여기다 넣어주세요. <laughs> 여기는 사장님이 매직잼 골드를 넣어줬는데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레티지아 매직잼 너무 예쁘고 요 깔끔한 화이트도 예쁘고요. 이렇게 레드 빛감, 보라색 빛감, 이렇게 살짝 노란색, 겨자색 이런 느낌이죠. 청록색, 하늘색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개당 육천 원, 두 개는 만 원에 드립니다. 지금부터는 오색 화분을 보여드릴 건데요. 색상이 아, 딱 다섯 가지입니다. 노란색, 분홍색, 청록색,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해서 오색인데요. 이 아이는 지금, 어, 지름이 칠, 높이가 칠, 개당 이천 원이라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지난번에 쪼꼬미 사각 미니분도 이천 원이었는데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 이천 원이라서 깜짝 놀랐고요. 이 아이는 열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선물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쪼꼬미 종자포트를 분갈이해주기 딱 좋습니다. 제가 쪼꼬미 비닐포트 넣어줬는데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 아이 오색 미니분 한 개에 이천 원인 거고요. 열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선물로 드립니다. 다음은 오색 미니분 이 아이 옆구리가 조금 볼록한 스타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옆구리가 이렇게 좀 볼록한 스타일인 거고요. 이 아이도, 어, 사이즈는 입구를 제가 입구를 쟀거든요. 입구가 어, 칠 센티미터, 높이가 칠 센티미터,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이 아이 쪼꼬미 종자포트를 넣어놨는데 사각, 사각 종자포트가 쏙 들어갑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 샤를로즈 종자포트 넣어놨는데 이렇게 잘 어울리는 이 화분도 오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색으로 되어 있고 개당 사천 원인 거고요. 이 아이 십 플러스 원입니다.
그래서 오색 미니분인데요. 요 아이도 옆구리가 볼록합니다. 옆구리가 볼록한 요 아이, 어, 좀 전에 요 화분보다 사이즈가 엄청 커졌습니다. 요 아이는 어, 가로 세로 팔 센티미터, 높이 구 센티미터, 가격 육천 원인 거고요. 요 아이도 십 플러스 원입니다. 지금 요 아이가 나오기는 분홍색, 파란색, 노란색만 나왔는데요. 요 아이도 이렇게 어, 붉은색이랑 청록색 있습니다. 지금 박스를 <laughs> 못 꺼냈어요. 요 아이도 오색으로 되어 있고요. 요 아이는 팔 곱하기 구, 개당 육천 원, 요 아이도 십 플러스 원 합니다. 다음은 오색분인데요. 이번엔 롱분입니다. 요 아이는 지금 어, 가로 세로 어, 팔 센티미터, 높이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손에 잡았을 때 딱 좋고요. 요 아이는 저도 사용했었는데요. 요 아이 어느 아이를 심어놔도 예쁘답니다. 요 아이는 개당 육천 원이에요. 개당 육천 원, 요 아이도 십 플러스 원 하는 거고요. 지금 사장님이 여기에다가 캡틴 헤이 꽂아놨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완전 찰떡궁합 같지 않나요? 요 아이도 색상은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색으로 된 롱분, 요 아이 한 개에 육천 원, 십 플러스 원 합니다. 다음은 사각 정사각분입니다. 정사각 요 아이는 가로 세로 구 센티미터, 높이 칠 센티미터, 개당 사천 원, 요 아이도 십 플러스 원 하는 거고요. 요 아이가 가로 세로가 구 센티미터라 빨간 포트 분갈이 해주기 딱 좋고요. 요 아이 이렇게 어, 요 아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를 꽂아놨는데도 너무 잘 어울립니다. 요 아이 사라보니 슈퍼클론 꽂아놨는데 너무너무 예쁘게 잘 어울리죠. 요 아이도 오색, 분홍색, 빨간색, 어, 녹색, 파란색, 노란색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아이는 개당 사천 원, 가성비 너무 좋은데 오늘 십 플러스 원까지 합니다. 그래서 정사각분인데요. 요 아이 사이즈가 커졌습니다. 사이즈가 커져서 가로 세로 구 점 오, 높이 구 센티미터, 개당 육천 원입니다. 개당 육천 원인 거고 요 아이도 십 플러스 원 합니다. 요 아이는 지금 핑크색에 트럼펫 핑키 꽂아놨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 아이가, 어, 가로 세로 구 점 오라서 웬만한 빨간, 빨간 포트도 다 들어가고 웬만한 군생, 웬만한 창다육이도 심을 수 있습니다. 요 아이도 오색으로 되어 있고요. 개당 육천 원, 요 아이도 십 플러스 원입니다. 다음은 계속해서 사각분인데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 더 커졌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가로 세로 십이, 높이 구 점 오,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요 아이도 십 플러스 원 하겠죠? 계속 가져, 사장님이 십 플러스 원 했으니까 요 아이도 아마 십 플러스 원 해줄 겁니다. <laughs> 제 맘대로. <laughs> 요 아이 빨간색, 분홍색, 노란색, 녹색, 아, 파란색인 거고요. 요 아이가 십이 센티미터라서 웬만한 창을 심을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다가 어, 스텔라를 올려놨는데 어떠나요? 아직 분갈이는 안 했지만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나요? 요 아이는 개당 팔천 원, 십 플러스 원입니다.
오색분 대형입니다. 완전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는 지름이 십팔 센티미터, 지름이 십팔 센티미터, 높이가 구 센티미터인 거고요. 개당 만 이천 원입니다. 이 아이도 색상은 어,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분홍색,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청록색인 거고, 이 아이가 지름이 십팔 센티미터라고 했잖아요. 저 거의 한 뼘이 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좋은 이 아이는 어, 개당 만 이천 원인 거고요. 이 아이는 십 플러스 원 안 됩니다. 다음은 서인경 쪼꼬미 화분입니다. 이 아이 종자포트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이 아이 들어올 때마다 완판되는 요 화분인 거고요. 이 아이는 개당 오천 원인 거고요. 가로 세로 팔 센티미터, 높이 팔 센티미터라서 이 아이 쪼꼬미 종자포트 분갈이 해주기 딱 좋습니다. 제가 이 아이 슈퍼벨 꽂아놨는데 쏙 들어가죠. 쪼꼬미 종자포트 분갈이 해주기 딱 좋은 요 서인경 미니분 이 아이는 한 개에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 지금부터는 서인경 화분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서인경 화분 요 아이는 가로 세로 십일, 높이 구 점 오, 개당 만 이천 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는 사이즈인 거고요. 요 아이 굽다리 짱짱하고요. 배수구도 좋고 통기성 물마름 좋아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요 서인경 화분 요 아이 개당 만 이천 원인데요. 오늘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하나 더 드린대요. 완전 대박이죠. 그래서 요 아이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육만 원인데요. 한 개 플러스 원 해서 하나 더 들어가면 육만 원이니까 개당 만 원꼴밖에 안 합니다. 요 명품 서인경 화분 요 아이 가성비 너무 좋으니까요. 요 화분 완전 추천합니다. 다음은 서인경 화분인 거고요. 요 아이는 지름 십일 점 오, 높이 구 점 오, 개당 만 사천 원인 거고요. 요 아이 오 플러스 원 합니다. 요 아이 살짝 어, 입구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예뻐해 주는 화분인 거고요. 요 앞에 코사지가 여러 가지가 붙어 있습니다. 요런 코사지, 요런 코사지, 코사지가 다양하고요. 요 화분들은 똑같은 화분이 한 개도 없고요. 요 아이는 어, 수제 화분이라서 사이즈는 살짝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굽다리 네 개로 되어 있고요. 배수구 좋고요. 사이즈 좋습니다. 요 아이 웬만한, 어, 군생도 분갈이 할 수 있고요. 웬만한 창, 소형 창도 분갈이 해줄 수 있습니다. 요 아이도 개당 만 사천 원, 오 플러스 원입니다. 계속해서 서인경 화분 신상 화분입니다. 요 아이는 지름이 십이, 높이가 십일, 개당 이만 원인 거고요. 요 아이도 오 플러스 원으로 갑니다. 요 아이 살짝 목도리를 꽃목도리, 꽃목도리를 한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어, 꽃 코사지가 있고요. 이렇게 뺑 돌아서 목도리를 한 듯한 이런 화분인 거고요. 어, 굽다리 배수구 정말 좋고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요 아이 제 주먹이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인 거고요. 요 앞에는 코사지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요런 코사지, 요런 코사지 이렇게 여러 가지가 다양하게 되어 있는 요 화분 너무 예뻐 갖고 어, 한 개씩 색깔별로 사고 싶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너무 예쁜 요 아이는 개당 이만 원, 오 플러스 원입니다.
계속해서 서인경 신상 롱분입니다. 이 아이는 개당 이만 원인 거고요. 지름 십일 점 오, 높이 십삼, 이 아이도 오 플러스 원으로 갑니다. 이 아이 앞에 이렇게 예쁜 디자인이 있습니다. 나뭇잎 같은 디자인, 꽃잎, 꽃잎, 꽃잎 있고요. 이렇게 예쁜 꽃과 나뭇잎으로 되어 있고 밑으로 내려올수록 살짝 좁아지고요. 위로 올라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롱분 스타일이라서요. 이런 아가들은 목대 있는 아가들 분갈이 해줘도 좋고 아니면 창 다육이를 살짝 높여서 분갈이 해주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있는 요 화분 개당 이만 원인 거고요. 요 아이는 오 플러스 원입니다. 다음은 서인경 화분인데요. 요 아이 굉장히 입구가 멋스러운 요 화분, 요 아이는 입구가 살짝 아래 위로, 우, 좌우로 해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위에서 봤을 땐 살짝 직사각형이고요. 요 아이 가로 십사, 어, 세로 십 점 오, 높이 십 점 오, 개당 이만 칠천 원인 거고요. 요 아이도 오 플러스 원입니다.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하나 더 드리는 거고요. 요 아이도 색상은 여러 가지가 있고요. 꽃 코사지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요 아이 내려올수록 이렇게 좁아지고 입구가 이렇게 생겨 있어서 굉장히 멋스럽고 예쁜 화분인 거고요. 이런 아가는 라즈베리 군생 이런 거 분갈이해줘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화분이랍니다. 다음은 서인경 화분 조금 큰 사이즈입니다. 사이즈가 좋아서 웬만한 창 다육이 분갈이 해주기 너무 좋은 거고요. 완전 고급스러운 화분입니다. 이 아이 어, 사이즈 가로 세로 십사, 높이 십삼, 개당 삼만 원인 거고요. 이 아이 오 플러스 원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디자인을 보면 이렇게 접시처럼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져 있습니다. 올라가져 있고 예쁜 꽃 코사지가 이렇게, 어, 두 개씩 되어 있습니다. 코사지는 전부 다 다르고요. 똑같은 디자인 없습니다. 다음은 사각입니다. 사각 화분인데요. 이 아이도 사이즈가 커요. 가로, 가로 세로 십삼 점 오, 높이 십오, 개당 삼만 원인 거고요. 이 아이도 오 플러스 원입니다. 이 화분은 창다육이를 심어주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살짝 롱분이라서 받쳐주는 느낌이 있어서 창다육이 분갈이 해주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거고요. 지금 이 아이가 지름이 십삼 점 오라니까 굉장히 그 사이즈 가늠이 안 되죠. 제 주먹이 들어가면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 어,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앞에 이렇게 예쁜 꽃나무 같이 코사지가 있고요. 코사지가 입체감 있게 이렇게 여기도 꽃나무, 꽃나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어, 어, 코사지가 있고요. 이 아이는 랜덤입니다. 어, 색상 지정 안 되고요. 이렇게 되고는 이 아이는 개당 삼만 원, 오 플러스 원입니다. 다음은 맷들 공방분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화분도 지난번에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었습니다. 요 맷들 공방품은 물마름이 좋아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고 있고요. 이 아이는 지금 화분이, 어, 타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타원형으로 되어 있고 굽다리 세 개 좋고요. 배수구도 좋고 이 아이는 무광, 무광인, 어, 유약이 발라져 있습니다. 반짝반짝하지 않는 그런 사이즈인 거고요.
이 아이는 지금 지름이 구 점 오, 그러니까 가로가 구 점 오, 세로 육 점 오, 높이 칠 점 오, 개당 구천 원입니다. 개당 구천 원인데 세 개를 구매하시면 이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를 보면은 살짝 블루톤, 레드톤, 베이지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낱개는 구천 원인 거고요. 이렇게 색상별로 세 개를 구매하시면 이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계속해서 맷들 공방분인데요. 이 아이는 좀 사이즈가 커졌습니다. 사이즈가 커졌고 이 아이도 무광으로 이렇게 장미 꽃그림이 색상별로 있는데요. 이 아이는 보면 이렇게 둥근 사각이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둥근 사각으로 되어 있는 이 화분은, 어, 지름이 십 점 오, 지름이 십 점 오, 높이 구 센티미터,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가격 이만 원인데요. 이 아이도 앞에, 어, 장미 꽃그림이 색상별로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구매하시면 삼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 둥근 사각으로 되어 있는 이 아이는 개당 이만 원, 두 개를 구매하면 삼만 육천 원인 거고요. 이 아이는 이제 원형 화분이 있습니다. 동그랗죠? 원형 화분인데요. 이 아이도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사이즈 지름 십 점 오, 높이 구, 개당 이만 원, 이 아이도 두 개를 구매하시면 삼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원형 화분이 있습니다. 는 타원형 화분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어, 앞에 장미 꽃그림은 거의 똑같고 무광도 똑같고요. 굽다리 배수구도 다 똑같은데 이 아이는 이렇게 보면 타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 이 화분, 어, 가로가, 가로가 십이 점 오, 세로 팔 센티미터, 높이 구 센티미터, 이 아이도 개당 이만 원인데요. 두 개를 구매하시면 이 아이도 삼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는 맷들 공방 화분입니다. 오늘 스피드 다육에서 가성비 좋은 화분들 소개시켜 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